베리의 헬로 토이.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한 주 동안 가장 핫한 소식을 들려드리는 시간, 베리수첩 시간입니다. 오늘의 베리수첩 시간, 아주 따끈따끈하다 못해 핫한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터닝메카드W 시즌투가 끝나고 아쉬워한 친구들이 엄청 좋아할 만한 소식이에요. 짜잔! 바로 터닝메카드W 반다인의 비밀! 바로바로 이건 특별판이에요, 친구들! 우! 반다인의 비밀은 총 육 화까지 이루어졌다고 하는데요. 베리가 쉬지 않고 쭉 이어서 리뷰를 할 테니까 터닝메카드 가장 빠른 리뷰는 어디서? 바로 베리의 헬로토이 채널에서 구독하고 알림까지 꾹 눌러주세요. 터닝메카드W 특별편 반다인의 비밀 일 화 신형 메카니멀을 추적하라! 리뷰 얼른 보러 가볼까요? 슝슝! 수상한 반다인!
내 이름은 나찬. 닥터엑스와 결전을 벌인 뒤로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 우린 평화로운 날들을 보내고 있어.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쇼핑을 하러 왔지. 뭘 사러 왔냐고? <laughs> 실은 이제 곧 반다인의 생일이거든. 그래서 축하 파티를 하려고 선물이랑 파티용품을 사러 왔어. 하지만 이건 반다인한테는 비밀이야. <laughs>
어머! 반다인의 복장이 달라졌어요. 멋있다.
아, 마, 맞다. 아, 조금 전에 저기서 우연히 딱 마주쳤지 뭐야. 아,
음, 반다인 기분이 나쁜가?
야, 찬아!
어.
찬아! 이런 곳에서 만나다니 이런 우연도 다 있구나. 이런 우연도 다 있구나.
응? 왜? 반다인 왜?
어?
다나 왜?
프랭클린 박사님께서 부르셨어. 연구소로 와달라고 하셨어. 일단 아지트로 가서 트라이포스로 차원 이동을 하자.
이건 우리 집에 갖다 놔줄래?
알았어.
반다인, 너도 같이 갈 거지?
원래 과묵한 반다인이지만 오늘따라 더 과묵한데요?
어.
신형 메카니멀!
어서 와, 나찬, 이소벨.
어.
왜 그래, 반다인? 빨리 와.
프랭클린 박사님! <laughs> 어, 어.
안녕, 반다인.
어.
반다인이 메카니멀 보고 왜 놀라지?
무슨 일인데 그러세요, 아빠?
사실은 최근에 개발한 신형 메카니멀들이 연구소에서 모두 탈출했단다. 너희의 힘을 빌려서 이 차원 세계로 되돌려보낸 닥터엑스와 다시 이야기를 해봤는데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바르게 살기로 했다더구나. 그래서 그가 개발한 뛰어난 기술을 활용하기 위해 서로 정보를 교환해 신형 메카니멀을 개발했지. 메카니멀의 행동은 테이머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지만 적어도 스스로는 악한 일을 결코 하지 않는 메카니멀을 만들었다.
그렇다고 완벽한 성격은 아니야. 각자 결점도 있긴 하지.
안 좋은 점도 있지만 기본적으론 착한 메카니멀들이란 거지?
어.
뭐, 찬이랑 좀 비슷하다고 할까?
어, 무슨 뜻이야?
후후, 난 알 것 같은데.
영재 교육을 시켜서 정의와 평화를 위해 일하는 이상적인 메카니멀로 키우려 했지만
갖고 있던 결점이 생각보다 커서 영재 교육을 견디지 못하고 탈출하고 만 것 같아.
미안하지만 신형 메카니멀들을 찾아서 taming하고 너희가 직접 돌봐주지 않겠니?
부탁할게, 찬아.
와우, 윙피닉스다!
에반! 어? 어.
그런데 그 신형 메카니멀들은 어떤 메카니멀이야?
이건 윙나이트와 윙레오야. 둘 다 윙 피닉스처럼 미니카에서 튀어나오지.
윙나이트, 윙레오 장난감 베리가 리뷰한 적 있죠? 위에 클릭 클릭!
윙나이트는 푸른 달, 윙레오는 별의 기운을 모아서 윙 피닉스한테도 지지 않는 엄청난 힘을 발휘할 수가 있어.
이 신형 메카니멀의 이름은 하이테로다. 켄타스콘과 싸우던 테로의 모습을 보고 떠오른 영감을 바탕으로 테로의 능력을 한층 더 발전시켜서 만든 메카니멀이지.
하이테로는 이런 식으로 상반신을 삼백육십 도 회전시켜 다른 메카니멀들은 할 수 없었던 동작도 할 수 있어.
지금 베리가 하이테로 링크도 걸어놓을게요.
저걸 어떻게 활용할지는 고민해봐야겠지만 이건 마스터야. 지나치게 똑똑해서 다루기 힘들 정도지. 몸에는 사성수가 수납돼 있어. 주작, 백호, 현무, 청룡이라는 사성수와 힘을 합치면 어떤 상황에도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지. 게다가 켄타스콘의 능력을 응용해 한층 더 발전시킨 거라 에너지만 충전되면 기술을 몇 번이고 사용할 수 있어.
와, 진짜 강해 보여요.
기술을 무제한으로?
이곳에서 그리 멀지 않은 서쪽 산속에 다섯 대의 메카니멀이 모여있어.
아마 마스터와 사성수일 거야.
어, 좀 멀지만 연구소 주위를 맴도는 듯한 반응도 있어.
어떤 메카니멀이지? 윙나이트? 아니면 윙레오? 아니면 하이테로인가? 어떻게 생각해, 반다인?
음, 수상하단 말이야.
더 이상은 반응이 없어. 레이더로 탐지할 수 있는 범위보다 더 먼 곳으로 도망친 것 같아.
내가 윙나이트랑 윙레오를 찾으러 갈게.
그럼 난 하이테로를 맡을게.
그럼 마스터와 사성수는 반다인이 맡는 건가?
마스터는 너무 똑똑해서 다루기 힘들다고 했지?
딱 어울리네.
윙나이트, 윙레오, 하이테로, 마스터를 찾아라!
좋았어. 모두 신형 메카니멀을 찾으러 출발!
그럼 하이테로는 나한테 맡겨.
자, 우리도 마스터와 사성수를 찾으러 서촉산으로 가자.
윙나이트와 윙레오는 성격이 정반대야. 윙나이트는 겁이 많지만 궁지에 몰리면 숨겨진 힘을 발휘하는 성격이고, 윙레오는 평소엔 큰 소리를 치고 으스대지만 사실은 소심해.
음.
게다가 서로를 라이벌로 여기고 무엇이든 정반대로 행동하려고 고집을 피우지. 그러면서도 혼자 있는 건 불안한지 늘 붙어다니면서 끊임없이 다투곤 해.
왠지 손이 많이 갈 것 같은데. 그래서?
윙나이트와 윙레오는 연구소를 탈출해서 남쪽으로 도망갔어.
그 후엔 어느 한쪽이 동쪽으로 가자고 하면 다른 한쪽이 서쪽으로 가자고 반대했을 게 분명해. 하지만 결국 헤어지지 못하고 그대로 남쪽을 향해 달리고 있을 거야.
알았어. 한번 가보자. <laughs>
하이테로 녀석은 왜 이유도 없이 빙글빙글 돌기만 하는 거지?
신형 메카니멀들은 능력은 뛰어나지만 다들 아직 서툴러서 혼자 살아갈 각오까지는 안 돼 있을 거다.
그렇다고 다시 연구소로 돌아가는 것도 쉽진 않을걸.
게다가 하이테로는 다혈질에 성격이 급해 한 곳에 가만히 있지 못하고 무턱대고 달리고 있을 테지.
일부러 도망쳐놓고 한자리에 가만히 멈춰서 있다니 대체 무슨 생각이지?
사성수는 엄격한 훈련이 싫어서 도망친 거잖아. 마스터는 사성수가 불만을 해소하고 동시에 반성도 하게 해. 전보다 더 열심히 훈련하게 하려는 게 아닐까? 마스터는 사성수를 어엿한 메카니멀로 키우는 걸 삶의 보람으로 여기는 녀석이니까.
아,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한번 달려보자. 줄여서 이란달!
하이테로야, 거기서!
모르는 사람을 따라가면 안 된다고 했어! 난 말 잘 듣는 착한 메카니멀이니까 줄여서 말 잘 듣착!
이란달? 말 잘 듣착? 이상해!
연구소에서 도망친 주제에 무슨 소리야?
하이테로의 상반신을 한번 빙글 돌려봐라.
알겠어.
아, 혹시 제가 무슨 실수라도 했나요?
아니, 안 했어.
아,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혹시 다치지는 않으셨나요?
정말 정신없는 녀석이군.
역시 그렇군요. 당신이 바로 테로님이시군요. 잘 부탁드립니다.
갑자기 뭐야?
하이테로는 테로랑 완전 딴판이에요.
자, 그럼 모두 연구소로 돌아가 볼까?
오, 저게 마스터. 겉모습이 켄타스콘 검은색처럼 생겼어요.
네가 마스터인가?
그래, 맞다. 그러는 넌 반다인?
어.
이 근처에 윙나이트랑 윙레오가 있지 않을까?
네가 정말 싫어!
나야말로 너한테 질렸거든.
그럼 저쪽으로 가버려!
너야말로 그쪽으로 가버려!
움직 움직 대면서 싸우는 거 너무 귀여워요. 움직 움직.
신형 메카니멀을 찾았다!
어? 윙피닉스 선배님!
경솔하게 미니카에서 튀어나오지 말라고 말했었지!
잘못했어요!
어, 이건 윙레오의 미니카잖아?
어, 실수했네. 윙나이트의 미니카로 들어와 버렸어.
저리 비켜!
너야말로 방해하지 마!
윙레오 윙나이트 완전 코믹 커플이네요.
자신들이 얼마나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전혀 모르는군. 잘 부탁해, 찬아.
찬?
혹시 당신이
정말 찬이라는 분인가요?
어, 그런데 왜? 어, 어?
우와, 감격했어요.
윙피닉스 선배님과 함께
닥터 엑스랑 맞서 싸웠던 찬님을 만나다니
정말 기뻐요.
반다인이 아직 돌아오지 않았어.
뭐? 마스터와 사성수는 가장 가까운 곳에 있었는데 무슨 일이 있나? 어? 반다인! 뭐야? 역시 무사히 taming했잖아.
빨리 돌아오지 않고 뭐 하고 있는 거야, 반다인?
뭐야, 반다인 왜 저렇게 쳐다봐?
에이, 괜히 걱정했잖아. 그럼 연구소로 돌아가자.
잠깐만.
어, 어, 어?
나와 메카니멀 배틀을 하자.
갑자기 무슨 배틀? 잘은 모르겠지만 분명 반다인한테 무슨 생각이 있어서 이러는 걸 거야. 지금 이곳에 있는 메카니멀은 세 대뿐이야. 에반킹으로 슈팅하고 싶지만 여기 없으니까 슈터를 안 쓰고 하는 수밖에.
난 여기에 있다.
어?
허! 에반킹? 어떻게 알았지?
에반킹!
내 도움을 원할 때 난 언제나 곁에 있다.
고마워, 에반킹.
반다인 대 나찬, 마스터 대 윙피닉스.
이번엔 내가 나가서 배틀이란 어떤 건지 윙나이트와 윙레오에게 보여주도록 하지.
어, 부탁해, 윙피닉스. Set up 메카드!
아니, 어쩌다 반다인이랑 찬이 배틀을?
와, 마스터 용처럼 포스가 대단한데요? 반다인이 나찬한테 갑자기 배틀 신청이라니! 블랙미러에게 다시 세뇌당한 걸까요? 아까 처음 등장할 때 복장도 달라지고 음, 친구들을 보는 눈빛도 되게 경계하는 것 같고 그리고 메카니멀을 보고 깜짝 놀라질 않나 조금 수상해요. 음, 반다인의 비밀처럼 반다인한테는 뭔가 말하지 못할 비밀이 있는 것 같은데 하, 궁금하다 궁금해.
마스터의 힘을 보여주지. 나와라, 사성수!
네 탓이 아니야. 하지만 녀석들의 힘이 예상보다 강해. 속도도 빠르고 능력도 뛰어나.
반다인이 또다시 세뇌를 당했을지도 모른다는 네 생각은 지나친 게 아닐까?
차나, 이소벨, 윙나이트와 윙레오 그리고 하이테로를 부탁한다.
터닝메카드W 특별편 반다인의 비밀 이 화 마스터와 사성수 대 윙피닉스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